밤사이 영서 내륙을 중심으로 쏟아진 비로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춘천에선 폭우와 함께 낙뢰가 떨어져 집 한 채가 모두 불에 타기도 했습니다. 모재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주택 안부터 보일러실까지 모두 불에 탔습니다. 오늘 새벽에 불이 나 40여 분 만에 꺼졌는데 폭우와 함께 낙뢰가 주택으로 떨어져 불이 난 것으로 추정됩니다. 낙뢰가 친 최초 발화 지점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. 전선이 모두 불에 탔는데요. 아래쪽엔 LP가스통 두 통이 있는데 이게 터지지 않아서 더 큰 피해가 발생하진 않았습니다. 펜션을 운영하는 주인은 옆 건물에서 잠을 자고 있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갑작스러운 낙뢰 화재에 망연자실합니다.
저쪽 안에 있는 거는 다 소화기가 다 앞에마다 다 있지만은 소화기 들고 들어가면은 타 죽을 것 같아서 도저히 겁이 나서 들어갈 수가 없어. 지금 뭐 망연자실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.
강원 지역에선 어제부터 이틀간 4,000회 이상 낙뢰가 관측됐습니다. 특히 영서 내륙 지역은 짧은 시간 좁은 지역에 비가 집중되면서 원주의 경우 밤사이 700회가 넘는 낙뢰가 관측됐습니다. 비 피해도 잇따랐습니다. 횡성군 철일면 갑천리에선 도로로 토사가 유출돼 인근 도로 통행이 통제됐습니다. 춘천시 남산면 강촌리에선 상가 세 동이 침수돼 소방당국이 배수 작업을 벌였고 원주시 태장동에서도 주택 침수로 두 세대 주민 3명이 일시 대피했습니다. 오늘 하루 강원 지역에선 나무 전도 등 비 피해 신고가 50건 이상 접수됐습니다. 강원도에 내려진 호우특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내일도 내륙과 산지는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예보돼 있습니다. G1 News 모재성입니다.